6시 가보이네.
뭐 어떻게 살게요? 그 주사위 굴리는 거.
주사위.
알잘딱 합시다, 알잘딱.
아, 알짝딱딱 오케이.
아, 우리 이제 세 번째인데.
알잘 딱깔 만들지.
원장님, 니납은 언제 쏘나요?
나구나. 어우, 야.
아니, 자기 방 만들었잖아.
자기가 만들었잖아.
아, 참. 공머튼님 왜 저러시는데 오늘.
아하.
아, 씨팔 뭐야? <laughs>
<laughs>
좋았어. 니나부각을 보겠습니다.
어디가?
아이고, 공대장.
아이고, 씨팔.
아이고, 공대장 하는 게 뭐야, 진짜
아,
공머튼님 뭐하세요?
루다가.
너무하시.
사사게 박제된다, 이제. 주사위 알짝딱간.
페이드.
따라간. 그 다음 바로 무능한 님, 니꺼 먹고 무능한 님.
순서대로 나오네.
와, 서순보소 존나 이쁘네.
아, 이게 알짝딱간이지.
쿵, 쿵.
개꿀맛.
야.
오.
파도마술.
가루난.
여기서 이거 못 피하시는 많은데.
<laughs> 가루난.
하지만. 아, 니납은 맞췄으면 벌써 잡았다.
그러게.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?
리얼다가.
그거리.
아, 깼잖아요, 진짜.
깔끔.
제발 처음에 가만히 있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맞겠지? 맞겠지? 그렇지, 안 돼!
<laughs>
어림도 없지.
안 돼.
창술각성만 귀신같이 피하는 거 봐.
이거는 들어와야 돼.
잡기 조심!
잡기.
아이고, 씨발!
이거 어떻게 피하라고, 씨발.
와, 이거 대박 터졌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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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죽는다! 창술 죽는다! 아이고, 씨발! <laughs> 창술 죽었다.
이걸 다 물리지.
1, 2 왼쪽. 저쪽이구만.
어, 씨발!
나 화성
어?
가지고.
아이, 이거 님들 렉캠 봤으면 암.
16만 있어서.
나 이거 클릭하다가 뭐 복귀 가이드 눌러가지고, 씨발.
가이드 먹혔어. <laughs>
<laughs>
이동하려다가 가이드 먹혀버렸어.
아, 이거 좀 치워봐. 내가 초보냐? 아, 씨발, 존나 열받네.
Receiving.
이나면 갈게.
아싸, 이러면 궁극기.
아니, 맞나, 이거?
안 맞았네.
이걸 하다니.
<laughs>
해보시다.
바로 그냥 여는 거 봐라. 씨발, 맞기 싫어서.
이건 또 새로운 회피법이구만.
<laughs>
자, 이악 물고 여는.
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이러면서 씨발 벙커 문 열었네, 이 새끼.
찌기찌기 하면서.
둘.
창술사가 내 클로브 데려간다.
창술사가 뺏어간다.
<laughs>
아니, 대신 맞아줬잖아요, 대신에.
아, 무빙 보소, 씨발.
와, 와, 무빙 치는 거.
와, 존나 잘하는데?
<laughs> 느려. <laughs> 아, 내가 배그 좀만 더 했으면은 저거 리드 샷 했는데, 아.
어머, 얘 왜 이러냐.
배그에서도 저렇게 하면 핵인데요.
끝.
끝이야.
시원하다 그냥.
저기.
비둘기.
오, 대기샷.
내 발 다 박았다. 내가 이겼다. 니놈의 비둘기보다 내 네 발이 빠르지.
으차.
호우. 개새끼.
오, 개고수야.
아, 오, 좆될 뻔.
그거. <laughs> 천천히 하세요, 그거.
뭐임.
저기서 지랄하면은 지랄 수가 없네.
난 하지롱. <laughs> 난 되지롱.
<laughs>
<laughs>
건슬 빼고 다 손가락 빨고 있는 거 존나 웃겨.
아,
얘네 안전하게 하자.
천천히 가도 된다고.
난 갈린다.
잘 가라.
<laughs>
과연 생환할 수 있는가?
이거 마리오,
새우
아, 맞다.
마리오.
마리오요.
생환.
마리오.
뭐야, 마리오 성공했는데 왜 또 그래?
<laughs> 어, 약간 그 피자 들고 왔는데 집 불타는 짤 같은.
바이오. 어, 씨발.
나 죽나?
살아야 돼.
누가 요새 갈고리를 못 피하니?
달려와, 달려, 달려.
진짜 죽을 것 같은데.
회수 던져, 회수, 회수.
살려야 돼. 아이고.
안 돼.
이거 끝날 때 MVP 말고 worst player도 뽑아가지고 최대 갈고리 옆 이렇게 떠야 되는데.
나 이제 한 번 끌렸거든?
<laughs>
저게 진짜 갈고리 수집까지.
비정한 낚시꾼.
비정한 낚시꾼. <laughs>
나 위로 가본 적 없는데?
으아, 뚫었다 씨발.
우와, 개고수.
와.
레버부터, 레버부터, 레버부터.
아, 맞다 레버지. A Q Q S E S A.
나,
땡겼어 땡겼어 땡겼어.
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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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무력화 왜 이렇게 안 들어가, 이거?
가지고
빵이야. <laughs> 어 씨발, 정면 돌파 지렸다.
와, 방비?
맞겠지? 아,
이거 니나브 바꿔먹고.
니나브 쏴라. 아이고 씨발 병신.
네, 아이리나브.
성장하지 않았구나.
3분 짧게. 충분해, 충분해.
이거 누가 쏘는 거야?
뽀로로셉니다.
그냥 우리 팀은 실험 안 해.
진짜 플러스 개못 쏘는.
훌륭하게 성장했구나, 쿠크세이튼.
4명 다 살았으니까 쉽게 깰 것 같은데. 씨발.
니만 다 넣네.
와, 안 걸렸다, 안 걸렸다.
아이고. 아.
왜 안 나와? 아, 나왔네.
뭐가?
무효야. 오랜만에 깨지는 거 볼래.
뭐야. 그 다음 여기.
오케이. 빙파고랑 거의 같네.
아, 프로세 인간 빙파고. <laughs> 비폭 옴닉을 믿다니 아직도.
비폭. 최적의 수를 검색한다.
<laughs>
아이고, 아이고.
이거 폭탄 말해줘야 돼.
광고 조심.
방비.
능한님임.
어, 희생함 냥.
이상 안 해도 스펠 한번.
아이고.
도망가!
어, 공포
괜찮아, 괜찮아. 깰 수 있어. 30줄.
순직 인정.
그 다음 여기.
맞아. 능아님은 이미 딜 많이 갔어.
왕.
끼요, 승천. 더보기 잊지 마세요.
기술사 절제가.
더보기. 일어나. 발연기 하지 말고. 아, 나 혼자 여기야.
빰빰.
존나 고독하네. 여기 전세냈다, 나 혼자.
펌펌.